제가 앞 시간에 협상이라는 거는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과정에 상대방의 주관적인 만족도를 높이는 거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협상의 핵심 키워드 중에 하나, 상대방의 포지션 말고 니즈를 찾아라. 그 다음에 니즈를 만족하는 옵션을 만들어라. 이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하면 옵션을 잘 만들 수 있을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 옵션을 만드는 방법은 사실 되게 많아요. 저희는 그걸 크게 5가지로 구분을 드리는, 오늘은 시간 관계상 하나만 말씀을 드릴게요. 아주 가장 많이 쓰는 협상에 쓰는 방법, 옵션을 만드는 방법인데, 이게 뭐냐면 add입니다. Add. Add. 더하기. 무슨 말이냐면 새로운 협상 안건을 추가해서 상대방이 갖고 있는 또 다른 니즈를 만족시키는 협상법이 add입니다. 그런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예를 들어서 친구랑 같이 이제 동기랑 같이 점심 먹으러 가요. 점심 같이 먹기로 했어. 근데 나는 햄버거를 먹고 싶어. 근데 내 동기는 어제 술을 먹어가지고 해장국을 먹고 싶다. 자, 여러분, 이건 뭐예요? 햄버거 먹자, 해장국 먹자. 요거는 포지션이에요. 포지션. 아래 깔려있는 니즈는 나는 뭔가 좀 이렇게 그럴싸하게 좀 이렇게 심플하게 가볍게 먹고 싶은 니즈가 나한테는 있어. 상대방은 속을 풀고 싶은 니즈가 있어요. 자, 여러분, 이 상황에서 나는 햄버거를 먹고 싶고 상대는 해장국을 먹고 싶을 때 어떤 안건을 추가하면 협상이 쉽게 풀릴 수 있을까요? 네. 어떤 안건을 더하면 돼요? <laughs> 햄버거가 해장에 좋다는 사실을 누가 알려줍니까? <laughs> 어디 그런 근거가 있습니까? 푸드코트, 배달, 그렇죠. 누가 살래? 님 뭔가 저랑 통하는 코드가 있네. 네, 맞아요. 누가 살래? 돈 누가 낼래? 라는 새로운 아젠다를 붙이면 돼요. 그러면 메뉴가 또 다른 이슈에서 묻혀버릴 수 있죠. 그래, 오늘은 내가 햄버거 먹고 아까 뭐 얘기하신 것처럼 햄버거 해장에 좋을 거야 하고 최면 걸고 먹으면 되거든요. 돈 냈으니까. 돈은 내가 굳었으니까. 요게 제가 해드린 add 기법입니다. 이게 뭐 그냥 장난스러운 게 아니고 여러분, 비즈니스 협상에서 아주 많은 경우, 엄청나게 많은 경우가 add라는 기법으로 풀립니다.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마트가 핵감자를 싸게 사고 싶어요. 그래서 키로당 700원에 살려고 농민들이랑 협상을 하러 다닙니다. 농민들은 장난 아니니? 요새 핵감자가 얼마나 좋은데 1,500원은 줘야 돼! 라고 부딪힙니다. 자, 이때 협상 이슈는 뭐예요? 700원과 1,500원이라고 하는 가격으로 붙었습니다.
자, 협상이 안 되시는 분들은요, 700원과 1,500원이라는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에 직관적으로 떠오르는 숫자가 있어요. 뭐예요? 1,100원. 왜? 700원 플러스 1,500원 나누기 2. 네. 여러분, 요거는 협상이 아닙니다. 요거는 흥정이에요. 흥정. 네. 협상이랑 완전 다른 개념입니다. 자, 저희는 지금 이 가격으로 부딪혔는데 add라는 기법, 가격 말고 다른 아젠다를 붙여야 됩니다. 님이 답 주신 게 제가 파시는 거 다 사고 운송도 직접 할게요. 아, 정답인데 제가 조금 더 깊이 있게 한번 풀어드릴게요. 첫 번째 던진 조건이 뭐냐면 요거예요. 우리는요, 당신들이 재배한, 여러분들이 농민분들이 재배하신 거 크기, 뭐 모양, 못난이 감자 다 상관없다. 그냥 분류하지 마라. 다 사겠다. 네. 이게 왜 중요해요? 감자, 농민들이 다 가장 큰 고민은 뭐냐면 재배하는 것도 재배하는 건데 그걸 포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뭐 사과든 뭔 사시면 아시겠지만 뭐 거기 크기별로 나왔어. 크기 대중소 있죠. 품질, 상중하 있죠. 그거 구분하는 게 일이에요. 그래서 이마트가 말한 게 우리는 다 필요 없어. 구분하지 마. 그냥 다 살 거야. 그러니까 여기 이런 얘기하니까 농민이 어때요? 그래? 그럼 너 인건비 안 줄겠네? 그럼 내가 한 200원 빼줄게. 1,300원. 더 이상은 안 돼. 자, 200원 깎았어요. 가격이라는 이슈에서 가격을 푸는 게 아니라 인건비라는 이슈를 갖다 붙이면서 낮췄습니다. 자, 근데도 가격 차이가 갭이 좀 있어요. 그럼 또 다른 걸 붙여야 돼요. 얘들이 붙인 게 뭐냐? 여러분, 저희가 나름 빅데이터로 분석을 해서 언제 파종을 해서 언제 수확하면 훨씬 더 수익이 올라가고 품질도 좋아진다는 데이터가 있는데, 저희 말대로 수확을 하고 파종을 하시면 훨씬 더 저희가 많은 거를 저희가 살 수 있을 거예요 라고 해서 파종하거나 수확하는 시기를 요청을 했습니다. 소위 말해서 감자 재배 컨설팅을 한 거예요. 그걸 들어보니까 농민들이 뭐 그럴싸하거든요. 요새는 스마트팜 많은데 말 되거든요. 아, 그래? 그러면 너네가 시킨 대로 하면 다 사갈 거야? 아, 다 사간다니까요. 믿으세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뭐 한 1,000원까지는 맞춰볼게. 키로 더 이상은 안 돼. 라고 합니다. 아직 300원이 남아있어요. 300원을 더 깎아야 돼요. 어떻게 했냐? 마지막에 이들이 더 붙인 안건이 뭐냐면 요거예요. 톤백에다가 일괄로 포장해서 다 가져갈게요. 톤백이 뭐냐면 요런 거예요. 모르니까 이미지 갖고 왔는데 요런 겁니다. 요런 거. 네. 보이시죠? 네. 그냥 박스가 아니고요. 1톤짜리 가방이에요. 거기다 감자 다 때려 넣는 거예요. 요거를 그대로 그들이 실어갑니다. 운송을 이마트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이러면 뭐가 절약돼요? 마찬가지로 인건비가 절약되죠. 그 다음에 아까 한 것처럼 분류한 이슈가 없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는 사람이 아니라 포크레인이 집어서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게 빨라지고 쉬워지고 인건비도 덜 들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가격이라는 800원이라는 갭이 있었는데 하나하나 하나 붙이면서 아젠다들을 붙여가면서 문제를 푼 거죠. 그래서 여러분, 협상을 하러 가실 때는 이게 비즈니스일 수도 있고 조직 내 이슈일 수도 있는데 내가 상대방의 문제를 풀어주기 위해서 어떤 아젠다를, 어떤 새로운 안건을 붙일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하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